어디가? 어? 아니? 어디서? 보였냐? 어딘지?
아니.
돌아가 볼래?
우리 쏜 건 아닌데.
응. 산속으로 천천히 가보면 좀비들 보이지 않을까, 방향? 개 가까운데?
이쪽 방향 아니다.
그치?
어.
응?
어디?
어, 봤어, 봤어, 봤어.
됐다! 찾았다!
찾았어. 가자.
쫄로 도는데?
응.
일로 가자. 샷각을 확보하려면.
응, 응, 응. 일로 올 것 같거든? 저 잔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, 아까처럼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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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, 있다, 있다! 확인, 확인. 여기 정면에서 보인다.
보여?
어, 보여. 여기, 여기 내 자리, 내 자리. 나갔어. 아, 왼쪽으로 나갔. 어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바로 정면으로 갔어. 정면 앞에 텐트. 두 번, 그러니까 첫 번째, 두 번째라고 하면 두 번째 텐트로 갔어.
오케이.
왼쪽으로 갔어. 참호 올 수도 있다. 왼쪽에 참호. 올라올 수도 있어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참호 올라온다. 올라오는 거 쏘자.
뒤졌다.
죽었어?
응.
내가 붙어볼게.
좀비는?
죽었어, 죽었어.
아, 좀비는.
소리.
뭐 쓰는 거임?
내 쪽에서 불빛 나는데?
어, 이쪽이다.
내 바로 앞에서? 근데 여기 없는 사람이? 뭐 핵이야?
가볼래? 때린다, 때린다.
어디?
어? 그러네?
있어? 이 내 바로 앞 건물에서 총 쏘는데 불빛이?
사람이 안 보이는데?
사람이 안 보여. 내 발밑에서 총 좀 나와.
보인다.
뭐 어딨어?
잡았어.
어딨어?
응?
네?
야, 뒤에 사람 있다!
우리 뒤?
어.
확인. 몇 미터야?
컷. 어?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어디?
우리 한시 방향, 우리 한시 방향.
언덕?
아니, 아니야. 평양, 그냥. 들판.
그니까 저기 언덕 쪽.
들판이야, 들판. 야, 길 쪽으로 온다, 길 쪽으로. 빨간색, 초록색 이렇게 있잖아.
여기서 쪽?
어, 좀비 따라가지, 좀비 따라가지! 아, 내가 쏠게, 그냥.
아, 저거! 뒤에 좀비 처리해줘?
어.
Kill, kill, kill. 죽은 거 아니야? 하나 더. 좀비 존나 온다?
빼야 되는데?
야, 빼야돼.
조진 것 같다.
저거 좀비가 시체 잡아줄 거야.
야, 그냥 빼자, 그냥 빼자.
저 좀비가 시체 잡아줄 거야. 빼자.